조금 적어요.
네. 자, 황인범이 한 차례 탈압박 이후에 대각선 패스를 잘 넣어줬습니다. 이태석이 앞쪽으로 달려 들어가는데요. 나상호의 step over 이후에 돌파 시도입니다. 나상호가 뚫었습니다. 나상호 다시 한번 접고 나상호의 크로스 반대편으로 헤더!
자, 전환했어요. 이번 들어갑니다. 조영욱이에요.
조영욱이 오늘 슈퍼매치의 폼을 엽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자, 조영욱 선수가 이렇게 되면 K리그 올 시즌 세 번째 골인데요.
네,
정말 오래간만에 골인 것이 지난 삼월 십일일 울산전 이후에 다시 한번 K리그에서 골을 만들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조영욱 선수가 아흔일곱 번째 슈퍼매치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지금은 근데 반대쪽.
자, 중원에서 헤더로 자, 고요한이 왼쪽 밀어줬고요.
어, 옆에서 나상호인데요.
나상호 앞이 열렸어요.
나상호인데요. 나상호!
접어듭니다. 오른발 슛!
나상호!
골!
들어갔어요!
나상호!
가마 감독의 신고, 이거 뭐랄까요? 신고식이 너무 혹독한데요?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에프씨서울 두 번째 골 나상호 선수가 기록합니다.
야, 빠르죠? 카운터도 되죠? 야, 지금 원정 응원한 에프씨서울의 팬들을 춤추게 만들고 있는 에프씨서울입니다.
익스볼 시즌투가 제대로 열렸습니다.
야, 그 중심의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은 누구?
확정지은 수원에프씨인데요. 반대로 서울은 성남에게 패배하면서 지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잘 이겨냈고요.
네, 왼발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가슴으로 떨궈놓고
자, 이거를 이거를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옵사이드 아니었고요. 서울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이런 경기는 나상호 선수가 만들어줘야 된다고 경기 전반 초반부터 얘기했는데 나상호 선수가 이렇게 본인의 득점으로 연결시켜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오른쪽 측면에서 어, 크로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예.
일단 강민규 선수와 싸움에서 경합 과정에서 이기면서, 자, 지금 보실게요.
네.
일단 이 장면을 수원 에프씨 입장에서는 옵사이드를 얘기하는 것 같고, 자, 여기서 일단은 몸싸움에서 이겨냈어요.
잘 빼냈죠. 예. 왼발로 크로스까지 가슴으로 떨궈놓고 뒤쪽에서 약간 혼전 상황.
아, 이것도 잘 때렸는데.
그래서 어, 두 팀의 이제 집중력이 과연 어떻게 작용을 할지요. 중앙으로 오스마르. 자, 먼 거리 윤종규 흘러나왔습니다.
슛! 와, 슛!
슛! 슛! 골!
슛!
선제골 나상호! 서울이 오늘도 득점을 합니다. 그 주인공은 나상호. 일 대 영으로 홈에서 앞서는 서울입니다. 자, 리바운드에 대한 이 집중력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자, 한 번에 갈, 네, 또 주고받죠.
자, 짧은 패스로 기성용에게 배달됐고요. 돌려봤습니다. 흘려주고 황인범이에요.
어, 완벽해요. 완벽, 완벽한데.
황인범 그리고 윤종규 골!
야, 이거 작품이에요. 야, 이건
아트 사커를 보여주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이건 준비된 세트피스였습니다. 야, 정말 예술적이네요.
세 번째 골 기록하면서 결정타를 꽂아내는
발로세비치가 앞쪽으로 다시 자, 왼발!
아, 왼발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왼발!
골! 역전입니다. 발로세비치.
야, 지금은 황인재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였습니다. 저기서 꺾어 때릴 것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야, 올 시즌 사 호 골, 오늘 어시스트 하나, 골 하나, 발로세비치입니다. 역전을 시킵니다.
아, 왼발 타이밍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던 발로세비치였는데 사실 오늘 슈팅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볼을 받으러 그냥 조진 선수가 사이드로 움직인 거로 보이고요.
네, 가운데로 전달. 나상호 요조리 피하면서 두 명을 이겨냈습니다.
아, 부드러워요.
나상호 가운데로 이동.
자, 여기서 한번 움직여줘야 되는데요.
오른쪽 측면이 넓습니다. 김진야의 공격 가담.
어쩔 수 없이 끊어줘야 하는 타이밍이었고요.
네.
아, 나상호 선수 아, 아, 부드럽네요.
네, 나상호.
수비 두세 명을
터치로 임창우가 이상훈 골키퍼에게 줬고요. 따라가는 나상호. 자, 접어냈어요. 골 놓쳤습니다. 오, 슬라이딩. 다시 공을 주워내는 유상훈 골키퍼.
네. 와, 유상훈 선수가 한번 보여줬어요.
아, 그렇습니다.
야, 지금 일단은 접는 것까지 여기서 좀 길었어요.
예.
밀어주고 조용 중앙 전술 패스 앞에서 앞에 돌아서면서 나상호 세이브 윤평국. 아, 이번에 패턴이 자, 이게 지금 익수볼 아닙니까 이게?
아, 기가 막힌 패스가 나왔었고요.
네.
마지막 슈팅까지 나왔지만 윤평국 선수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자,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삼 대 이예요.
나상호. 자, 나상호가 나상호가 접으면서 나상호 슛! 다시 굴절 슛!
야, 네.
그대로 측면 쪽으로 밀려나갑니다. 아, 문전 쪽으로 노려봤던 나상호와 일류첸코 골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아, 나상호 선수도 정말 쉼없이 뛰면서 지금도
네. 순간적으로 쇄도하는 선수들에게 찔러주는 패스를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느냐. 자, 이 부분도 중요한데요. 자, 볼 살아있습니다. 끌려 들어갑니다. 슛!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옆그물을 다시 한번 때리는 나상호 선수입니다.
아, 나상호 선수가 자신의 장점인 드리블 능력, 순간 스피드를 살면서 스피드를 살리는
밑에서 뒤쪽으로 내줬고요. 나상호 선수가 얼리 크로스 헤더 돌려놓습니다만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일류첸코의 헤더.
강하게 붙여줬고 피지컬에서 상대 몸싸움에서 이겨줄 수 있는
쳐내면서 올려주는 공 뒤쪽으로 흘러나옵니다. 일단 나상호, 골키퍼 정면.
가봐요!
나상호가 슛까지 이어가
붙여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 잘 갔고요.
팔로세비치. 네, 일단 여기까지 속도감이 좋습니다. 한번 접어놓고 오른발! 선방! 선방! 유상훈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네, 아 좋은 세이브.
네. 자, 그리고 양현준 선수의 엄청난 질주가 있는데요. 하지만 막아냈습니다.
아, 에프씨 서울은 지금처럼 계속 공격을 해야 됩니다.
예.
네.
아, 유상훈 선수가 엄청난 걸 막아냈.
추가 골 기회를 따냈습니다. 나상호!
와, 가운데로 차버리네요.
쐐기를 막아내는 에프씨 서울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어우, 자, 나상호 추가 시간이 조금 전에 사 분이 주어졌는데요. 이렇게 되면 수원이 회복할 만한 시간은 너무나 부족합니다.
네.
아, 대담하게 가운데로 차넣은 나상호입니다.
자, 몸싸움이 치열한 박스 안쪽에서 움직임.
자, 올라왔죠.
코너킥 뒤쪽 골! 이상민의 추가골!
와,
다시 이 대 일로 리드를 만들어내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이상민 선수 이마에 제대로 맞았거든요.
네.
어, 포물선에 그러면서 구석으로 빨려들어가는 그 골. 어, 구성현 선수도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따라붙고 있고, 자, 조영욱 쪽으로 조영욱 다시 한번 윤종규 올려줬습니다. 헤더 펀팅 슈퍼 세이브 김영광 기가 막히게 막아냅니다. 아, 서울의 팬들을 좀 좌절시키는 그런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너무나 패턴을 잘 만들어갔던.